가, 아빠랑 커피 사러 가자. 옳지, 커피 사러 갔다 오자. 빨리 와, 커피 사러 갔다 오자. 음, 괜찮아. 빨리 와, 커피 사러 갔다 오자. 옳지, 잘했죠. 커피 사러 갔다 오자. 스타벅스 다 왔다, 루카. <laughs> 루카, 여기 잠깐 기다려. 아빠 스타벅스 사가지고 올게. 좀만 기다려. 오케이. 완전히 저러고 기다리고 있네. 커피 샀고. 루카, <laughs> 잘 기다렸어? 가자. 고마워. 커피 살 수 있게 도와줘서. <laughs> 아, 커피 엄청 맛있다. 아이, 커피 맛있다. <laughs> 루카가 출발했네. 어, 바람이 좀 부나? 루카 햇대로 가. 아빠 햇대로 갈게. 햇대로 가. 루카 햇대로 가. 루카 햇대로 가. 루카 햇대로 가. 햇대로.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분다, 루카. 그지? 우와, 바람 꽤 많이 부네. 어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아, 햇대로 가. 귀찮으면 저렇게 햇대로 아예 보내버려. 거기서 놀아. 아빠 커피 좀 마실게. 거기서 놀아. 어? 아이, 맛있다. 그래, 일로 와. 알았어. 어이 와. 일로 와. 오고 싶어? 어? <laughs> 오고 싶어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잠 먹고 싶다고? 응? 아이고, 아이고. 왕건이다, 여기. <laughs> 야, 자 털어 가려고? 만세? 아니야. 자, 갔다 와. <laughs> 에이, 귀찮아. 빨리 가. 아이씨, <laughs> 올라가. 그래도 루카가 <laughs> 아빠 커피 좋아한다고 커피도 잘 사게 기다려주고 되게 착해요. 집도 잘 찾아오고 이제. 루카, 고마워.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 <laughs> 헐, 삼월 말에 눈이 와. 루카, 눈 온다. 빨리 가자. 집에 가자. 아우, 춥다. 빨리 와. 삼월 말에 무슨 눈이 와. 우와, 진짜. 빨리 와. 눈 온다. 가자. 빨리 와. 집에 가자. <laughs>